야도 카틀레라 말이야. 하리소니아나.
하리소니아다. 네, 하리소니아나 맞아요. 그거 지금 몇 개 더 있는데. 안녕하세요, 해그린TV입니다. 아니, 저희가 바쁜데 언니가 모르시고 이렇게 오셔가지고 간만에 처음 오셨는데 벼르고 벼르고 오셨는데 이거 오늘 와 왔는데 폈더라고요. 근데 꽃 안 핀 거 가져가신다 해서 아깝지만 어떻게 해요. 요거 하나 드리려고요. 그래서 지금 언박싱도 해야 되는데 못하고 또 마사지 하러 가요. 예, 갔다 와서 또 다시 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. 이게 정말 예쁜데 안 나갔네. 임자가 다 있네요. 네네네. 안녕하세요. 해그린TV입니다. 맥시마가 매성종 이렇게 피었어요. 예. 좀 더 진하고, 예, 예뻐요. 네. 딕바이아나 저희가 볼 수 있을 때까지 봐야 됩니다. 예. 요거는 언셉스하고 워크리아나 교배인데요. 얘는 꽃대가 이렇게 짧게 나오네요, 여러분. 이렇게 조금 더 한 번 더 피워봐야 될 것 같은데요. 참 예쁘거든요. 예. 네, 카틀레야 하리소나다 피었습니다. 예. 네. 초점이 맞은 상태에서는 뒤로 물러나도, 예, 계속. 예, 세 송이 이렇게 피었는데요. 네 송이가 폈어요. 이렇게 뭐 여러 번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돼 있는데 자꾸 립만 이렇게 펴지더라고. 이렇게 동그랗게. 이게 펴졌어야 되는 건데 꿀이 많았었나 봐요. 못 편 거죠. 예, 이거는 못 핀 거예요. 그래서 지금, 예, 아쉽지만, 예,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예. 세 송이가 폈습니다. 요 아이들 이렇게 두고 또 집으로 갑니다. <laughs> 잔내리 저 좀 데려가요 이럽니다. 예. 선빈들이 마지막에 더 피고 있습니다. 네. 네, 몇 개 빠져나가면 횡해요. 네. 내일은 진짜 시간 내서 이 아이들을 따줘야 될 것 같습니다. 네. 네, 이 아이. 코콜라타하고 지금 브라사볼라들이 몇 개가 올라오고 있어요. 네.
네, 이렇습니다. 퍼프락타, 브라사블라 퍼프락타 교배종입니다. 퍼프락타 마지막 한 번 더 봐요. 네, 두 송이. 퍼프락타를 제가 여러분들에게 몇 분에게 드린다고 못 드렸나 봐요. 예, 이렇게 해서 5송이, 6송이가 피어 있는데 되게 화려하죠, 여러분. 네, 이렇게만 봐도, 예. 풀이 물렸나? <laughs> 피문 몇 개 나가고 이러면 좀 허전하죠. 네. 네, 아노스뭄이, 예, 꽃을 늦게 사 지금 몇 송이 달고 있어요. 몇 송이. 예. 네, 맥시마 뒷모습입니다. 헤헤헤헤. 이상 해그린TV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